육이오에 대한 세 가지 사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이십 분경에 북한의 선전포고도 없는 일방적인 침략으로 시작된 전쟁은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이십이 시에 휴전협정을 맺었고 현재까지 한국은 휴전국가이자 분쟁국가로 남았습니다. 북침, 남침 헷갈리시죠? 이럴 땐 똥침을 떠올리세요. 손가락이 똥꾸에 들어가서 똥침이니 북한이 남한을 침범해서 남침. 가장 성과 높은 전투로는 당연 인천 상륙작전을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사실 춘천 홍천 전투가 가장 성과가 높았습니다. 폭풍 이이사 작전은 북한이 일거에 국군을 섬멸해 팔 일 만에 적화 통일하고자 한 작전이었는데 국군 육사단의 뛰어난 화력으로 인민군 이천여 명을 격퇴하고 그로 인해 전선에 큰 차질이 생겨 한강 방어선을 뚫는데 삼 일이나 늦어지면서 추후 유엔군이 오는 시간과 낙동강 방어전선을 구축할 시간을 벌어주는데 이바